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건 컨텐츠가 많이 이야기가 되는데 대체 이게 뭔가 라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디지털상에서 매력적인 컨텐츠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리고 실제로 내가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사람들에게 잘 팔리려면 이 팔리는 컨텐츠의 요건이 뭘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하지만 잘 팔리는 상업적 컨텐츠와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만의 컨텐츠 만들기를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까지. 자, 디지털 시대에서 지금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를 비롯해서 컨텐츠 전성시대라고 이제 거의 봐도 무방할 만큼 많은 컨텐츠가 쏟아져 나오고, 그런데 이 마케팅에서 흔히 남발되고 있는 컨텐츠란 게 대체 뭐냐, 정말 전문가의 손길을 거친 사진이나 영상 이런 것들이 과연 어, 컨텐츠를 의미하는 걸까요? 그래서 많은 비용을 투자해 전문성을 갖춘 것만이 컨텐츠일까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네, 컨텐츠라는 거는 궁극적으로 저는 안내 그리고 설득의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우리 브랜드와 서비스를 가지고 매력적으로 안내해서 어, 공감을 얻어낸 내용이라면 그게 어떤 것이든 다 컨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글도 될 수 있고 사진, 영상, 음악, 모든 유형의 어떤 포맷이 전부 다 컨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안내와 설득에 대한 메시지를 갖추고 있다면요. 제가 얼마 전에 여름이다 보니까 배달냉면을 하나 시켰습니다. 근데 배달냉면을 시켰는데 이런 전단지가 같이 왔더라고요. 그냥 팔천 원짜리 냉면이긴 합니다. 근데 냉면에 이런 팜플렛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셰프가 뭐 롯데호텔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정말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이제 만들었는데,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 이런 거였습니다. 어, 내가 시킨 팔천 원짜리 배달냉면이 알고 보니 호텔 셰프가 만든 거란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재료도 뭐 다르다고 하고 왠지 더 맛있을 것 같다. 어, 먹으면서 가족들한테 생색 한번 내야겠다. 사실 이런 생각까지 들었단 말이죠. 그러면 사실 이 전단지 한 장이 정말 별것 아닌 종이일 수 있지만 사실 고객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컨텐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별것 아닌 전단지 하나가 고객을 사로잡는 최고의 컨텐츠가 될 수도 있다. 전단지라는 포맷 자체가 문제라는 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길 가다가 이제 뭐 아주머니들이 나눠주시는 이런 전단지를 받곤 하는데, 사실은 크게 눈여겨보지 않고 뭐 쓰레기통에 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 언제 어떤 식으로 접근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같은 피트니스 클럽에 대해서 홍보를 할 때도 이런 전단지를 쓸 수도 있고 이런 약간 시네마틱 영상을 쓸 수도 있지만, 하지만 과연 어떤 게 더 나은 컨텐츠다라고 누가 감히 절대적으로 이야기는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 주변을 돌아보면 동네에서 작은 가게라고 하더라도 매력적이고 강한 브랜드로 보이는 그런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이 가게는 어, 동네 빵집이나 케이크 전문점으로 보여요. 근데 이미 일단 외관에서부터 느껴지는 게 사실은 어떤 브랜딩이라든지 컨텐츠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신경을 썼다, 이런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가게가 우리가 이제 작을수록 별것 아닌 이런 디테일까지 더 신경을 써야지 고객한테는 그것들이 어, 종합되어서 하나의 어, 좋은 컨텐츠적인 어, 브랜딩적인 관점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저희 동네에 있는 가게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아까 보셨던 것과 같이 작은 가게입니다. 동네에 있는 가게인데 이 가게는 간판이 없어요. 그래서 가게 이름 자체도 이름 없는 가게라고 지어진 카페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별점도 높고 굉장히 사용자들이 실제 만족한다라는 그런 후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앞서서는 냉면 사례도 그렇고 실제 브랜드에서 발행한 컨텐츠를 중심으로 말씀드렸지만 실제적으로는 유저들이 직접 발행한 컨텐츠가 더 확실한 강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브랜드에 있어서. 어, 유저 컨텐츠가 중요한 이유는 이런 건데요. 처음에 그 제품을 클릭해서 들어오자마자 이니스프리는 제품에 대한 이야기 introduce가 나오고요. 그리고 제이더플로우는 사용자 후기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 두 가지 컨텐츠를 봤을 때 어떤 컨텐츠에 좀 더 공감하고 매력을 느낄까? 이 정보라는 건 그냥 팩트를 말하죠, 팩트. 그리고 이제 이야기의 힘이라는 건 이니스프리 같은 경우는 제주도 뭐 화산성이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스토리텔링에 대한 부분인 거고요. 그런데 이 info나 스토리텔링보다 강력한 게 바로 유저의 어떤 증언이다. 그래서 결론을 좀 내려보면 대단하지 않은 것도 어, 대단함을 만들고 고객을 안내하고 설득하는 모든 그 자료나 내용들이 바로 컨텐츠다. 반드시 큰 비용이나 돈을 들여서 내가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진 않아도 아주 사소한 것부터 모두 고객한테 매력적인 컨텐츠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자, 상업적으로 이제 팔리는 컨텐츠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솔직히 공식이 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현업에서 다루었었던 여러 가지 컨텐츠 유형을 가지고 크게 세 가지 케이스로 이제 정리를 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상업적이라는 게 좀 중요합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 입장에서 문제를 짚어준 다음에 해결을 해줘라. 우리가 흔히 스마트 스토어 상세 페이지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죠. 지금까지 이러이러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막 지저분한 환경에서 불쾌함을 느끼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문제를 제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단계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서 바로 솔루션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여기서 고조를 시켜주는 거죠. 이대로 그 상황을 계속 방치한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 뭐 청소기라고 해볼게요. 뭐 밀대 청소기인데 뭐 소독이 되는 청소기라고 하면은 어, 구석구석 청소를 안 하면 거기서 뭐 균이 피어나고 좀 더 너의 건강에 안 좋을 거다. 에어컨 청소하는 그런 액체라고 하면은 에어컨을 청소 안 하고 계속 여름마다 사용을 하시면은 거기서 곰팡이 잡히고 굉장히 그런 안 좋은 물질이 많이 나온다. 어, 위기를 고조를 시켜줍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해결을 해주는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왜 우리 제품이 어, 이러한 문제에 워킹하는지 이야기를 해주고 나서 어, 실제 저도 사용해보니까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라는 어떤 유저들의 리뷰를 가지고 어, 타당성을 이렇게 부여해주는 이런 구조 자체가 사실은 가장 많이 활용되는 또 상업적 컨텐츠의 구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전에는 이런 컨텐츠가 좀 신박하다라는 느낌 많이 받았지만 대부분 사실은 이제 뭐 와디즈부터 시작해서 이런 컨텐츠 구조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약간 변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고객이 얻을 수 있는 효익을 먼저 제시하라. 아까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먼저 제시했는데 여기는 베네핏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튜브라든지 블로그를 보면은 뭐 한 달에 천만 원 벌기부터 시작해서 하여튼 돈 벌기 위주 컨텐츠가 이런 구조를 많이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아주 강력한 동기라든지 메시지를 제시를 합니다. 뭐 여러분께서 이 글을 보시면 뭐 성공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 보시면 천만 원을 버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후킹을 해서 잡아놓은 다음에 몰입도를 강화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감이 들어가는데 어, 저도 어렸을 때 엄청 가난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엄청 힘들었습니다. 예전에 장사가 너무 안 돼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그래서 요즘 뭐 클래스 원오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유료 교육 플랫폼에서 사실은 어, 이런 구조를 또 많이 취하고 있기도 합니다. 나도 너랑 같아라고 이제 공감대를 형성한 다음에 어, 이 다음부터 사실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까랑 차이점은 아까는 이제 제품이나 좀 재화의 중심이 됐다면 여기서는 좀 더 서비스라든지 강사 튜터 자체를 좀 셀링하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돈을 벌었고 또한 성과를 냈는지를 가지고 굉장히 그 이제 본인이 쌓았었던 어, 과거 그런 활동 자료라든지 실제 그 성과를 이뤄낸 그런 증빙 어떤 캡처가 될 만한 것들을 가지고 많이 보여줘요. 이 말이 허언이 아니다라는 걸 계속 이제 프레임을 씌우는 거고, 마지막에 실제 저의 강의를 듣고 뭐 저의 서비스를 이용하시고 나서 어 많은 성공 사례가 생겨났습니다라고 해서 이런 유저 컨텐츠를 깔아주면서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흔히 뭐 동네에서 하는 비즈니스 생각하면 뭐 부동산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인테리어라든지 실제 고객이 만족한 걸 가지고 약간 그 후기를 뭐 카톡 캡처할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주장에 대해서 증명을 하는 이런 구조들이 사실은 좀 더 이제 서비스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좀 더 재화라든지 소비재 위주로 말씀드렸었고 이 번은 서비스, 그리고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고객이 어 일상생활을 하면서 좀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궁금해할 만한 어떤 질문을 아주 던진다. 예를 들어 프리랜서 뭐 똑똑한 절세 방법 네 가지라고 하면은 어 웬만한 프리랜서는 다 이게 궁금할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미 표본 집단 자체가 프리랜서 전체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게시물을 띄우고, 특히 이제 이런 정보 전달 콘텐츠는 그 영상보다도 글로서 이제 활용되는 형태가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네이티브 콘텐츠라고 하는데 어, 글로서 정보를 전달을 해주고 나서 어, 역시나 어, 실제 고객이 우리 서비스를 사용한 사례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네, 여기가 이제 한 사이클이 되고, 두 번째 사례로는 이제 무릎 건강에 최고로 좋은 아이허브 영양제 뭐 오 이래가지고, 그럼 사실은 뭐 사십 대 오십 대부터는 무릎이 신경 쓰일 나이니까 이런 게시물이 돼서 주의도 이렇게 본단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실제적으로 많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뭐 다섯 개 정도의 영양제를 뭐 아이허브에서 뭐 인기도 순위라든지 정리를 해주면서 설명을 해줍니다. 뭐 주요 성분의 차이라든지. 그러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가서 사세요라고 해서 내가 제공한 정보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한테로 회수를 하는 거죠. 이런 구조가 뭐가 있죠? 어, 우리가 흔히 요즘 많이 하는 쿠팡 파트너스라는 게 있죠. 나의 블로그나 커뮤니티에 정보가 되는 글을 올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링크를 따서 구매를 하면 나한테 추천 적립금이 들어오는 이런 형태가 바로 세 번째, 필요한 가치를 정보를 제공해서 상업적으로 팔리는 컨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컨텐츠라는 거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시기도 하고 많은 어떤 이론들이 있지만은 결론적으로 핵심만 요약해서 유형화 해보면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좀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요, 상업적으로 팔리는 컨텐츠랑 사실은 고객이 진짜 좋아하는 컨텐츠랑은 좀 다릅니다. 어, 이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 좀 잘 아셔야 되는데요. 상업적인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아, 나 이거 참 가려웠는데 참 시원하게 해결해주네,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런 고객이 좋아하는 진정성 컨텐츠라고 이름 명명을 하겠습니다. 이 브랜드 진짜 마음에 든다, 좋다라고 어, 인식을 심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구독을 하실 때도요, 분명히 정보 전달이 되는 채널이 있어서 구독한 경우도 있지만 아무런 정보 전달하지 않고 이 먹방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에이에스엠알이라든지 그런 나의 감성이나 어, 나의 어떤 욕구나 그런 거를 해소해주는 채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게 좀 더 중요하다. 이제 많은 인기를 이제 얻은 컨텐츠들이 있는데요. 어, 성우 육묘장이라는 그 유튜버 분이 계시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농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하시는 분인데 어느 날 이제 두더지가 농작물에 주는 피해에 대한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뭐 편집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두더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두더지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 분 동안 설명한 영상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있고 엄청난 이제 구독자를 이제 확보를 하게 됐죠. 그리고 사실은 이제 블로그 같은 걸 봐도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이제 티가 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이 올드하다? 아니면 별로다라고 느낄까요? 오히려 어떤 전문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사람이 이 일을 오래 했고 좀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라는 어떤 신뢰도 측면으로 다가갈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어떠한 그런 성공 공식이나 구조에 의한 상업적 컨텐츠와 실제 유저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는 좀 결이 다르다는 거예요. 뭐가 더 낫다, 아니다라고 할 수 없고 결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사실 우리가 진정성만 가지고, 저도 사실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지만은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에는 진정성만을 계속 강조를 했었어요. 근데 사실은 그것도 누가 알아줘야지 이게 빛이 나는 거지, 내가 정말 진심을 다해서 뭔가를 하겠다라는 걸 컨텐츠로 드러낸다고 해서 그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는 좀 반드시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어떤 시골에 있는 식당에 대한 사진을 가져왔는데 어, 요즘 느낌으로 하면 진짜 찐 맛집의 느낌이 나죠. 굉장히 오래되고 어, 그런데 사실은 이런 집들도 많이 알려줘야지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지금 연돈이 제주도로 갔지만 사실 골목식당 방송을 타기 전에를 생각을 해보면요, 그때도 연돈의 돈가스 퀄리티가 아마 똑같았을 겁니다. 지금하고 거의 비슷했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아는 사람만 갔다라는 거죠. 나, 대부분의 국민은 이제 몰랐어요, 연돈 자체가 있는지. 그때도 사장님이 분명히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자기만의 콘텐츠, 여기서 메뉴가 되겠죠, 있었지만 사람들이 이제 몰랐다라는 거죠. 근데 방송을 통해서 이게 좀 더 빛을 발한 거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진정성 있는 콘텐츠와 상업적 콘텐츠가 같이 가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컨텐츠 플레이의 이상적인 커리큘럼을 만약에 짠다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짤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제 상업적 콘텐츠로서 아까 말씀드렸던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라든지 어떤 문제를 제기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러한 공식을 통해서 어, 관심이 있을 만한 그런 대중적인 콘텐츠를 좀 많이 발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진정성 콘텐츠인데, 내가 용역이라든지 서비스를 수행한 사례, 뭐 청소업체라고 하면은 실제 뭐 청소를 했던 어떤 사진이라든지 전후, before after. 요즘에 유튜브에 그런 채널 굉장히 많죠. 뭐 쓰레기집을 치운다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고객이 얼마나 만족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보여주는 컨텐츠도 어, 하나의 그 트랙으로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역시나 어, 우리 브랜드나 서비스에 대한 강점을 어, 증언해줄 유저 컨텐츠, 고객하고 뭐 카톡을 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같이 해서 이렇게 세 가지 트랙으로 저는 분류를 해서 컨텐츠를 운영을 했을 때 조금 더 단조롭지도 않고 사람들이 어, 궁금해하는 정보와 또 신뢰를 같이 이제 획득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 마케팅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이런 상업적인 컨텐츠는 표본 집단이 넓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인스타그램에 광고 소재로서 활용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내가 무엇 무엇을 했다, 뭐 이십사 평 아파트를 청소했습니다, 뭐 삼십이 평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했습니다에 대한 어떤 그 to do에 대한, 아, do에 대한 내용은 포트폴리오로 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고객이 좋다, 만족합니다라고 리뷰를 계속 쌓아줬어요. 그럼 이런 것들은 좀 더 업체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어떤 근거이자 신규 수주를 할 때 경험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방향성을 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이제 성공한 컨텐츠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떤 구조나 특성을 띠고 있는지를 말씀드렸다면, 실제로 내가 내 컨텐츠를 만들 때 그럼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말씀드릴 건데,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내가 제공하려는 제품 혹은 서비스에 대해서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이 뭐냐, 그 포맷을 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원피스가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원피스가 잘 어울리진 않아요. 어떤 사람들은 원피스가 잘 어울리지만 뭐 예를 들어 내가 좀 키가 작다라든지 이러면은 원피스 대신 뭐 투피스가 잘 어울릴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사람마다 다른 겁니다. 그래서 영상이 좋다라고 해서 영상이 대세라고 해서 모두 다 유튜브를 할 필요가 없고요. 모두 다 글을 쓸 필요도 없는 겁니다. 내가 제공하는 그 서비스 특성이 어떤 포맷이 제일 잘 맞을까를 먼저 정하시고 그 포맷에 따라서 채널도 정하는 거예요. 마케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가 대세니까 유튜브를 해야지, 뭐 인스타가 대세니까 인스타를 해야지, 그 말도 물론 맞는데 어, 나의 컨텐츠와 가장 핏이 잘 맞는 게 뭔지를 찾는 게 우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컨텐츠로 보여줘야 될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 가치를 표현하기에 적합한 방식은 무엇인가, 드러나는 비주얼이 멋져야 되는가, 뭐 음식 사진 같은 경우는 그렇겠죠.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 과정, 이건 아까 말씀드린 뭐 청소라든지 인테리어, 그건 아무래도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와 신뢰가 중요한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해외에서 어, 슈퍼카를 뭐 이억 삼억짜리를 어, 구매 대행하는 그런 업체가 있다라고 치면은 그런 업체들을 뭘 믿고 맡겨야 되냐, 뭐 사실 그런 측면에서 이런 게 더 중요하겠죠. 어, 서비스마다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남들이 한다고 따라할 필요 없이 하나만 어, 잘 키우자. 사실 에스엔에스 채널을 뭐 두 개, 세 개씩 하신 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자영업자분들이 비용이나 시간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두세 개 운영하기 힘듭니다. 하나만 제대로 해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나의 컨텐츠를 봐줄 사람과 메시지를 정하는 건데, 앞에서 포맷하고 채널 정했잖아요. 그럼 이제 그 컨텐츠를 누가 봐줄 거냐, 사실 이 부분인데, 부산에서 요트 대여하는 업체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어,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걸 보니까 이런 걸 해놨더라고요. 요트에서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세요. 정말 이런 커뮤니케이션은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런데 요즘에 이제 제가 인플루언서들 동향을 보다 보니까 조금 멋지고 예쁘신 분들이 직접 요트를 타고 가서 바다에서 오늘 뭐 인생샷 찍었다면서 브이로그 찍고 여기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실제 이 요트를 한 번쯤 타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 요트를 타는 타깃이 뭐 사십, 오십 대가 탈지 이십, 삼십 대가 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 어떤 그런 뭐 flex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조금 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메시지 자체도 너무 이런 공식적인 오피셜한 문구보다는 나의 어떤 욕망이나 감성을 좀 자극하는 이런 카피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컨텐츠라고 하더라도 어, 내가 누구한테 어떻게 보여주냐에 따라서 타깃과 메시지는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컨텐츠를 누가 보고 왜 보는지는 사실 이 강에서 타겟 프로파일링 할 때 어, 제가 이제 뭐 카페라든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컨텐츠 만들기 세 번째 부분은요, 이제 가치를 점검하는 거예요. 앞에서 저희가 어떤 포맷으로 어떤 채널을 만들지, 누구한테 어떻게 이야기하지, 뭐 이야기를 했잖아요. 다 좋다 이겁니다. 구조를 짜서 실제 컨텐츠를 내가 발행 직전까지 다 만들었는데 이 컨텐츠가 과연 가치를 담고 있는가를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뭐 하고 싶은 영상 그대로 올린다라고 해서 뭐 구독자가 느는 건 아니거든요. 그 영상에 분명한 어떤 메시지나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만든 컨텐츠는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가치를 내포하고 있는가. 첫 번째로는 어, 이 사람 뭐 실력은 모르겠는데 엄청 멋져 보인다. 어떤 인플루언서나 튜터나 이 사장님, 이 자영업자 어떤 대표님들의 어떤 호감이나 매력도 하나로 끌고 가는 그런 컨텐츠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주로 이제 유튜브에서도 보면은 별 컨텐츠 없는데 뭐 비제이들이 엄청 인기가 많은 경우에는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매력도라든지 영향이 굉장히 큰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 맡기면 확실하게 해줄 것 같다. 이런 실력이나 전문성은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포트폴리오라든지 수행 사례가 많이 수백 건 누적이 되었을 때 이런 쪽으로 좀 더 느낌을 보내줄 수가 있겠죠. 또 이제 세 번째로는 좀 더 이제 공감하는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더 많은 내가 포트폴리오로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은 여기서는 좀 더 어, 고객이 어떤 처해 있는 상황이라든지 문제에 대해서 공감하고 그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향성이 될 수도 있고요. 사실은 이제 두 번째랑 네 번째랑 좀 비슷한데 여기, <clears throat> 여기서는 조금 더 객관적으로 검증된 어떤 자격이라든지 뭐 인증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좀 더 주관적인 그런 유저 후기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어, 갈 수가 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컨텐츠를 준비를 할 때 이 네 가지 조건 중에 몇 가지가 복수로 가지고 있는지 혹은 한 가지라도 제대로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서 컨텐츠를 발행하는 게 좋다. 아니면은 나 혼자만 보는 그런 컨텐츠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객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 중 어떤 유형에 해당이 되는가. 그래서 컨텐츠를 만들 때는 이제 분명한 어떤 계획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컨텐츠 운영 계획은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뭐 이제 급식 세대 이제 다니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한 달치 이제 식단표가 나오죠. 그래서 오늘 뭐 먹지라고 하는 것처럼 한 달 단위, 적어도 일주일 단위 운영 계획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면은 이런 계획이 없이 그냥 컨텐츠를 발행하게 되면은 하나하나는 굉장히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을 놓고 봤을 때 굉장히 방향이 뒤죽박죽일 수가 있거든요. 이런 미리미리 선행 계획을 세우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한 달 한다고 하면 다음 달 팔월이니까 팔월에 여름에 뭐 어떤 이슈가 있지? 바캉스인가?
그럼 바캉스라는 테마를 가지고 우리 서비스하고 접점이 될 만한 그런 키워드라든지 컨텐츠 방향성을 좀 뽑아볼까? 메시지는 뭘로 하지? 이런 고민들을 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업로드 빈도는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사실은 이 이상으로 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좀 노이즈라고 느끼는 경향이 있어서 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올리신 게 가장 제가 경험해보니까 좋다라는 거. 그래서 실제 발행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준비를 완벽했다라고 해서 또 다 잘 되는 게 아닙니다. 터지는 게 있고 안 터지는 게 있어요. 그러면 터지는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여기서 왜 터졌는가를 그 컨텐츠에 대한 유입 키워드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람이 좀 더 많이 들어왔는지, 뭐 남자인지 여자인지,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이제 analytics를 이제 분석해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고, 만약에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안 터졌다라고 하면 제가 컨텐츠를 많이 망해보니까 이 망한 요인이 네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더라고요. 주제 선정을 잘못했다든지 아무도 관심이 없는 주제를 나 혼자 했어. 그러면 좀 안 될 수가 있겠죠. 아니면 전달 방식, 주제는 굉장히 매력적인데 어, 최근에 트렌디한 주제를 다뤘는데 전달을 굉장히 좀 루즈하게 했다든지 잘못 해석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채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글로 정보 전달을 해야 되는 이야기를 어, 남들이 유튜브 한다고 영상으로 넣었다가 영상에서 너무 이게 좀 길어져가지고 지루해서 안 보게 됐다라든지, 시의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칠월인데 삼월에 이슈가 됐었던 걸 갑자기 끌고 와서 얘기했는지, 사실 이런 것들이 어, 좀 컨텐츠가 망하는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단 강의 목표는 어, 컨텐츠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이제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컨텐츠란 개념이 무엇이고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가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상업적 컨텐츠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어, 하지만 어, 그 결에는 좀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는 좀 트랙이 다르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